시작하겠습니다. 아친연대 문화재청장 등록문화재 직권 지정 요청하는 일 인 시위 시작. 원주시 협력으로 새로운 대안 만들어가길 원한다. 아카데미의 친구들 범시민연대는 원주 아카데미 극장의 등록문화재 직권 지정을 요청하는 일 인 시위를 문화재청 앞에서 내일부터 시작한다고 밝혔다. 지난 칠 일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 현안 질의에서 임오경 의원은 문화 역사적 가치를 인정받는 장소들은 문체부와 문화재청이 직접 나서서 철거가 되지 않도록 설득해달라고 요청했다. 이에 대해 최응천 문화재청장은 등록문화재로 권고할 수 있도록 최대한 노력하겠다고 답했다. 이 자리에 함께했던 박보균 문화체육관광부 장관도 동의했다. 아친연대는 등록문화재 권고에 그치지 않고 문화재청장이 직권으로 아카데미 극장을 등록문화재로 지정해 줄 것을 요청할 예정이다. 문화재청은 이천십칠 년 통영 소반장 공방을 문화재보호법 시행규칙 제삼십사 조 국가등록 문화재의 등록기준 및 절차 제이 항에 따라 문화재청장의 직권으로 지정한 사례가 있다. 등록문화재는 급격한 산업화, 도시화로 멸실, 훼손되어가는 근현대시기 문화유산의 보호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이천일 년 만들어진 제도이다. 등록 대상은 역사, 문화, 사회, 경제, 생활 등 각 분야에서 기념, 상징, 교육적 가치가 있는 것, 지역의 역사, 문화적 배경이 되고 있으며 그 가치가 일반에 널리 알려진 것 등을 포함한다. 등록문화재로 지정되면 유지, 관리 등 수리 비용 일부를 지원받을 수 있어 아카데미 극장 운영에 막대한 비용이 지출될 것이라는 원주시의 우려를 덜어줄 것으로 보인다. 아친연대 관계자는 문화재청장이 등록문화재 권고에 최대한 노력하겠다는 말 자체가 이미 아카데미 극장의 문화재적 가치를 보증하는 것이라며 원주시가 등록문화재 지정에 협력해서 새로운 대안을 만들어갔으면 한다고 밝혔다. 아친연대는 유월 결성된 아카데미 극장 보존을 위한 전국 공동대책위원회 참여단체들과 일 인 시위를 이어갈 예정이다. 지금부터는 한 장 한 장 넘겨가면서 우리 기자님들과 같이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겠습니다.
다음 자료는 통영 소반장 공방이 문화재 등록 검토되었던 자료입니다. 중간에 저희가 형광펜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을 보시면 신청이, 신청인이 문화재청 직권 등록 신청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인즉슨 문화재청장이 네, 직권으로 등록할, 등록했다는 네, 증거 자료가 되겠습니다. 직권 등록 신청 근거는 네, 문화재보호법 시행규칙 제삼십사 조 제이 항에 네, 나와 있습니다. 쭉 자료를 살펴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세 페이지를 넘겨서 등록문화재 보조금 지원 관련 페이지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간에 여기도 형광펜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을 보시면 국가는 다음 경비의 전부 또는 일부를 보조할 수 있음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등록문화재에 대한 지원에 대한 제도인데요. 어, 이 등록문화재로 지원이 돼, 등록이 되고 지원받을 수 있는 네, 이 자료들이니까 우리 기자님들께서 보시고 어, 원주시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카데미 극장이 보존되었을 때도 이 운영되는데 굉장히 자금이 많이 필요하다, 그런 부분들이 부담이다라고 얘기가 되었었는데 등록문화재로 지정이 된다면 그 부분 일부 해소가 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합니다. 이 부분도 잘 설명해서 네, 아, 그 기, 기사에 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을 넘겨주시면 음, 그때 이제 저희가 이 근현대화 거리를 네, 근대유산 이 등록할 때 어, 현장 조사에 나왔던 종합 의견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서도 형광펜으로 나와 있는 부분들 한번 살펴봐 주시면 아카데미 극장, 카톨릭 센터 등은 개별 문화재, 등록 문화재의 검토가 논의되어도 좋을 것으로 보이나 근대 건축 자산에 대한 도면, 사진 등 실증 자료 추가 확보가 필요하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 그때 잘 아시겠지만 이 아카데미 극장 한 곳만을 두고 어, 등록문화재로 지정하자는 게 아니었습니다. 어, 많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모든 곳들이 다 어, 그 거리 자체를 네, 근대 유산으로 보고 등록문화재로 지정하자, 하다, 하자는 이야기였는데 어, 그것에서 탈락을 한 것이지 네, 이 원주 아카데미 극장의 가치가 없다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근데 시청에서는 계속 어, 그때 탈락했지 않냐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이 의견을 보시면 개별적으로 등록했을 때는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네, 이야기가, 이야기하고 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장 넘겨주시면 네, 등록문화재의 등록을 해당 문화재의 소유자 등으, 등으로부터 등록 신청 없이도 문화재청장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에 대해서 답변 받은 내용입니다. 그래서 문화재보호법 제오십삼 조 제일 항에 따른 등록문화재의 등록을 문화재의 소유자, 관리자 또는 해당 문화재의 소재지를 관할하는 지방자치단체의 장애 문화재 등록에 대한 신청 없이도 문화재청장이 직권으로 할 수 있다고 할 것입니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원주시의 소유입니다. 현재 아카데미 극장은. 그러나 문화재청장이 네, 직권으로 등록할 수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내일부터 지금 이제 음, 대전에 있는 문화재청장, 문화재청 앞에서 일 인 시위를 이어나갈 거고요. 어, 거기에 또 전국에 함께하고 있는 음, 많은 아친들께서 참여해 주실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질의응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으시면 네, 질문해 주십시오.
네, 엠비씨 권기만 기자입니다.
네.
그.